혁신위 지금 이 전반 활동이 철저하게 지금 민주당을 죽이기 위한 공작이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거든요.
네? 누가 공작하는 거야?
혁신위가 아.
저 김은경 혁신위가 6월 달에 지금 오늘 지금 영장실질조사 받고 있는 이성만 윤관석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부결이 됩니다.
음. 음.
음.
이재명 때보다 더 큰 차이로 부결이 돼서 한동훈이 완전 망신을 당해서 거의 모든 언론이 한동훈이 국회 가서 괜히 쓸데없이 오버해가지고
음.
음.
자극했다. 그리고 심지어 윤석열이 국무회의 때 한동훈을 질책을 하고
네.
음.
네.
한동훈이 완전 코너로 몰리는 상태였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느 누구도 체포동의안 가지고 문제 삼은 적이 없어. 내가 알기로는. 왜냐하면
네.
음.
국민의 한 60, 70%가 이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혐오하기 때문에 윤석열과 잘 싸우면 되는 거지 체포동의안이 뭐가 문제냐 했는데, 그 유리한 상황에서 갑자기 김은경 혁신위원장 오더니 나오자마자 한 게 체포동의안 가지고 시비 걸어서 완전히 한 달 동안 무력화시키잖아.
음. 음. 음.
음.
그 무력화시키는 과정에서 반발이 있으니까 이제 이 총구가 절로 가야 될 게 내부에서 계속 치고받고 있었어요.
음.
네네,
음.
그 양평하고 그 김건희 뭐 명품 쇼핑 가지고 총공격으로 밀고 가야 될 타이밍에 또 본인이 사고 쳐가지고
맞아요.
음.
이 노인표라는 문제 같은 경우는 저쪽 저 여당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게 노인 결집이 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두 달 동안에 오늘 갤럽에서도 또 민주당이 국힘보다 1% 뒤지는 조사가 나왔고,
아, 이런 와중에?
음. 음.
이런 와중에 두 달 동안 그 유리한 이슈를 다 밀고 가는 상황에서
와. 와.
음.
지지율이 여당한테 뒤져진 거야. 혁신이. 내가 볼 때는 혁신위 말고는 없어, 요소가.
아.
음.
혁신위만 꾸리지 않았으면요. 자, 그럼 불체포특권 그대로 가지고 있겠죠. 그럼 이성만, 윤관석 지금 또 어떻게 영장 치겠습니까? 이 부결했는데. 그리고 이제 돈봉투 20명 어떻게 영장 치겠어요? 이재명 대표 영장 뭐가 문제일까요? 이걸 지금 성문을 다 열어주고 이제 앞으로 줄줄줄 다 끌려가야 돼가지고 지지율은 추락시켜놓고, 저는 이게 과연 우연이냐 이겁니다.
음. 음. 그럼 누구의 공작이라는 거예요, 도대체?
김은경 의원이.
혁신위를 뒤에서 조종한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 누구의 공작이야?
저는 김은경의 원래 이 학력이 좀 이상하다 봤는데 왜 외대 법학과가 들어와가지고 이거 양정철 인맥이네 그런 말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예.
근데 양정철 라인이라는 말들이 있었는데 반반이었어.
양정철?
양정철하고 외대 법대 라인은 탄탄하다는 의견이 있었고 그렇게 직접적 관계 없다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김은경이 하는 걸 보면 되는데, 김은경 하는 걸 보면은 그거 거의 양정철 원하는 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서 이낙연 돌아왔죠. 이낙연 돌아와서 이 면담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10월 이재명 사퇴설이 나오더니 장성철 발로.
이재명 대표와 만나서. 네.
장성철은 그 김무성계예요.
음.
네.
나쁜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
음.
네, 김무성계 맞아요.
이분은 이제 정치 발전을 위해서 바른 말하는 논객이 아니라 김무성계의 공작원이에요, 공작원. 아, 나쁜 사람,
뭐 다 공작원이라 그래요.
<laughs> 뭘 다 공작원이야, 진짜.
어.
나쁜 사람이 아니라 직업이 공작원이라 이거지.
음.
나쁜 사람이 아니라.
뭘 직업이 공작원이야.
아니, 김무성이라는 사람이 사람을 얼마나 잘 챙겼는데 자기 보좌관 출신을 잘 챙기고 있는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적당히 이제 윤석열 까면서 결국 장성철이 팍 터뜨리면서 이재명 10월 위기설이 나오더니 유인태 씨가 또 튀어나와요.
어. 어. 네. 음.
10월이 아니다. 12월이다. 12월에 결정 났다. 이재명 그만둔 걸로.
음.
비명, 친명 다 합의됐다. 자, 1년의 혁신을 쫙 보십시오. 혁신이만 안 꾸렸으면은 지금 아마 끊임없이 정부 여당 공격하면서 지지율을 벌렸을 텐데 다 잡히고 지금 잡혀가고 이재명 체제 흔들리고 이런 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서 얻는 건 뭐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야당이 상당히 이제 붕괴되는 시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쪽이 원하는 다당제가 되는 거고 다당제가 되면은 여당은 35%의 노인표만 가지고 일당 되는 거고 원하는 대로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특히 이명박계 애들은 이 공작의 선수들이거든요. 이 정도 야당 하나 데리고 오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쪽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이 일련의 과정이 정치 미숙이 아니라 모든 것들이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돌아간다.
예. 예. 정치 공작에 지금 민주당이 딱 걸려 들어가서 지금
아니 그러면 양정철이라는 사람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분은 그럼 친민주당 사람 아니에요?
양정철은 이제 이른바 민주당 내에서 윤석열을 끌어준 사람이라고 다 알려져 있죠.
아, 그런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중앙지검장 되고 검찰총장 될 때 반대가 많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뭐 송영길이나 이런 사람 반대했는데 양정철이 밀어붙여가지고 다 키워놔서 양정철이 저 넘어가는데도 큰 역할하고 한마디로 윤석열 멘토야.
그렇게 보세요?
양정철 씨가?
양정철. 예. 그래서 아니 지금 하여튼 민주당은 큰일 났다.
뭐,
공작에 걸려서 마치 이제 예, 이게 이 뱀이 막 휘감으면 끝나잖아요.
아, 공작에 걸렸다.
저는 거의 휘감겼다고 봐요. 이거는 12월 안에 붕괴되는 상황이니까 민주당 제가 지금 이제 그 이제 코너가 코너가 얘기해야 되나? 하여튼 지금 민주당 그 권리당원들한테 제가 그 청원을 받고 있잖아요. 내 청원이 문제가 아니라 김은경 저거 안 끌어내리면 그냥 아나콘다에 걸려서 그냥 끝장나는 거예요 지금.
네.
예.
야, 이거는 뭐 전혀 모르는 분야라. <laughs> 아, 이야기를 재밌으라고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진짜 그렇게 보시는 거죠.
일련의 과정이 절대 이게 그냥 우연으로 벌어진 게 아니에요.
네. 그거 말고는 답이 없다 이겁니까?
예, 6월 달까지 민주당이 상승세였거든. 완전히 꺾여서 지금 바닥으로 시작해.
아니 민주당 내에서는 그걸 파악하는 사람이 없어요?
파악을 하는데 술자리에서만 얘기해. 예.
아, 대놓고 얘기는 못한다.
대놓고 얘기는 못해. 예, 대놓고 얘기는 못해.
아, 이런 얘기에 동의하는 민주당 분들이 있다고요?
있어, 많죠. 예, 많죠. 근데 대놓고 얘기는, 왜냐하면 이게 혹시 아닐 수도 있으니까. 질렀다가 아니면 공천 때 이게 문제가 되니까 못 지르고 이제 딴 사람이 질러주기만 바라죠.
아, 아니면 골치 아프니까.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지르는 거죠. 그러니까 뭐 민주당 공천 관계없는 사람이니까요.
그래요? 네.